우리 집사님은 안형찬 집사님이십니다. 미국에 어렸을 적에 이민 가셔서 1.5세라고 제가 소개를 받았습니다. 이제 왜 오늘 이 자리에 섰는지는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 소식 듣고 우리 기도했었고 그 후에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말한 적이 있습니다. 작년 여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우리 집사님 위해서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상당히 마음이 많이 떨리는데요. 그래도 주님께서 또 이런 귀한 시간을 또 허락해 주시고 또 목사님과 또 성도님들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또 같이 은혜를 나누게 됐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작년 여름에 월광교회 YTS 팀이 저희 미국에 와서 같이 선교를 가게 됐습니다. 그런 인연으로 인해서 같이 카카오톡이라는 SNS를 통해서 같이 항상 기도도 같이 나누고 이제 그런 가운데 또 저희 막내 하랑이를 통해서 또 감사한 일도 있고 해서 저희가 인사차 사실 왔습니다. 근데 또 목사님께서 간증도 요번께 왔으니까 한번 하고 가라 그런 말씀에 또 순종하고 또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어려서 15살에 미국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미국 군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8년간의 군대 생활을 하다가 이라크 두 병 파병 다녀온 후로 이제 다친 걸로 인해서 이제 계속 재활을 하던 중에 의가사 제대를 하게 됐고요. 근데 제가 18년 동안 제가 군대 생활하면서 배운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심폐소생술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응급처치를 많이 배웠고요. 근데 저는 실제 군대에서는 제가 한 번도 심폐소생술을 한 적이 없습니다. 배우기만 했고, 근데 나중에 아는 거지만 그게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쓰시려고 18년 동안 그거를 훈련을 시켜주신 거예요. 작년 12월 30일에 그 겨울이죠. 워싱턴주도 겨울엔 춥지만 이렇게 한국처럼 춥진 않습니다. 그래도 얼음이 이렇게 살얼음이 살짝 얼을 정도로 추운데요. 이제 저희 처갓집에 이제 저희 막내를 데리고, 막내와 제가 사실 애가 넷입니다. 넷인데 저희 막내가 이제 2살이고요. 그때 2살 막 된 막내를 이제 데리고 가서 이제 놀다가 갑자기 저희 장모님이 애기 어디 갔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시냐고. 애기 집에서 놀고 있는데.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애기가 안 보이는 거예요. 애기가 집안에. 근데 문득 떠오른 게 그 15년 전에 저희 처갓집에 보면 뒤에 수영장이 있는데 15년 전에 제 조카딸이 거기에 빠졌어요. 그때 제가 거기서 물에서 건져서 심폐소생술을 해서 그 조카딸이 살아났습니다. 근데 문득 그 생각이 나서 뒤에 수영장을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물 위에 보니까 아기의 우유병과 아기가 있는 거예요. 꺼내 보니까 벌써 아기는 전혀 의식이 없죠. 아예 그냥 하얗게 됐고. 그래서 곧바로 이제 심폐소생술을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제가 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또 구급차도 불러서 왔고요. 근데 한참 하는데 뒤에서 저희 장인어른께서 하신 말씀이 예, 갖다 보내라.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하늘이 무너진다는 말 있죠. 전 처음 느꼈어요. 그렇게 막 하면서 이 정도 했으면 살아날 텐데 왜 안 살까? 우리 조카딸도 그렇게 살렸는데 15년 전에. 그러면서 막 했는데도 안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구급차가 저 아이를 데리고 이제 떠나고 이제 저와 집사람과 저희 둘째 딸을 데리고 병원을 이제 향했습니다. 병원이 그때 또 퇴근 시간을 한 30여 분이 걸렸거든요. 가면서 저는 이런 기도를 처음 했어요. 왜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한테 뭐 장난감 사달라고 막 떼를 쓰잖아요. 제가 그랬어요. 아버지가 사랑하고 크게 쓰시겠다고 하셨는데 왜 지금 데려가십니까? 아버지 빨리 돌려주세요. 그럼 막 뭐 저는 한없이 그냥 떼를 썼어요. 그냥 그렇게. 그러다 문득 생각난 게, 아, 빨리 중보기도를 요청해야겠구나. 그래서 집사람한테 저 운전하고 가면서 빨리 카카오톡에 연락을 해라. 이제 여러분들도 계시지만 저희도 중보기도팀이 있고 또 차세대에 저희 이제 카카오톡 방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중보기도를 간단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기도를 하고 가는데 저는 뭐 당황스럽죠. 그 30분이 넘는 시간이 1년이 넘는 시간 같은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집사람 옆에서 기도하면서 이제 방언으로 막 이제 처음에는 좀 급하게 이렇게 기도하듯이 하더니 갑자기 제 들으니까 마음이 편하듯이 이렇게 방언을 기도를 하더라고요, 집사람이. 그러더니 저보고 자기야, 우리 하랑이 괜찮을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하랑이 괜찮을 거야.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치료해준다 그랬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러고 다시 기도를 하더군요. 뭐 그러던 끝에 이제 병원에 도착했는데 병원에서도 들여보내질 않는 거예요. 저희가 도착했는데 보통 부모가 오면은 아, 빨리 들어와서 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걸 딱 보고 아, 우리 하랑이가 갔구나. 이제 또 울으면서 또 울었습니다. 저는 혼자. 또 집사람은 저랑 반대로 왜 그러냐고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던 가운데 병원에서 관계자가 나오면서 하는 말이 들어오라고. 근데 그 나오는데 그 얼굴의 표정이 있지 않습니까? 좀 아무리 저거 해도 안 좋은 상황이면 얼굴이 굳어 있을 텐데 이렇게 미소를 띠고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좋은 소식인가 그러면서 물었죠. 아, 어떻게 된 거냐니까 아직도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당시가 한 40분이 넘었습니다. 가보니까 25명의 의료진이 한 방에서 이 아이를 놓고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꽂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까지도 여러분들 영화 텔레비 보시면은 뭐 병원 가셔도 보지만 심장이 뛰면 이렇게 박동수 가지 않습니까? 이게 일자로 그냥 계속 가고 있더라고요. 꼽아져 있는데 다. 그때 그러면서 또 교회 집사님들도 오셔서 이제 기도를 막 해주시고 그러다가 50여 분 만에 맥박이 돌아왔습니다. 50여 분 만에. 저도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찾아봤는데 실제로 그럴 의학적으로는 가능할 수는 있대요. 그런 경우가 겨울에 물에 빠졌을 때는. 하지만 그 찬스는 되게 희박하다 그럽니다. 의학적으로도 가능은 하지만. 그리고 이렇게 심장이 돌아오고 난 다음에 곧바로 이제 CT하고 MRI 촬영을 한 다음에 이제 중환자실로 옮겼는데요. 중환자실에 옮기고선 얼마 안 돼서 한 3시간 안에 저희 교회 이제 저희 차세대와 이제 그 그룹들과 전도사님, 목사님들 통해서 한 몇십 분들이 가족들이 오셔서 계속 거기서 중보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또 그때 이제 저는 이제 정신이 좀 어느 정도 돌아왔으니까 그때 이제 여기 강홍 목사님한테 카카오톡을 보내서 기도 요청을 드렸죠. 저희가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생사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기도 좀 해주세요. 그리고 또 제가 페이스북에 친구들이 많습니다. 미국이나 전 세계에 많기 때문에 거기다 기도 요청을 다 했습니다. 사진 올리면서 제발 기도해달라고, 중보기도밖에 없다고. 그때 중보기도를 요청을 함으로 인해서 제가 지금 카운트한 것만 그때 기도해 주시겠다는 분들 중에 한 10,000명이 넘습니다. 전 세계에. 아시다시피 뭐 페이스북이 전 세계로 저거 있지만 저도 또 군대에 오래 있다 보니까 친구들이 많아서 한 10,000명이 이상이 넘는 사람들이 애 하나를 위해서 그 짧은 시간과 그 사이에 기도를 엄청 해줬어요. 그랬기 때문에 50분이라는 넘는 시간이 있었어도 아이가 맥박이 돌아왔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희 하랑이 기적이. 그냥 사는 것뿐만 아니라 매 시간 시간마다 아기가 호전이 되는 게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 의학적으로 저거 한다지만 아기가 그렇게 눈에 보일 정도로 호전되는 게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이제 하나님이 저거 해주는구나, 살려주는구나. 그러면서 또 제가 감사했던 거는 저희 차세대 가족들과 여러 이제 초신자들이 같이 와서 기도해주고 저거 하면서 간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중보기도의 힘이 무섭구나, 이렇게 진짜 위대하구나, 그렇게 간증하는 분도 있고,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이렇게 애를 살려주시네 하는 그렇게 간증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전 그걸 보면서 집사람과 보면서 아, 정말 우리 하랑이를 살려주시고 치유해 주시겠구나. 왜냐 이 사람들이 만약에 하랑이가 살지 않고 치유가 안 된다면 이 초신자들과 이 사람들이 얼마나 실망할까. 근데 그 생각을 주시면서 아, 확실하게 살려주시겠구나. 그러고 이제 시간이 지나서 7일, 8일 만에, 그 전에 또 있죠. 이틀 후에 송구영신 예배 때 제가 갔습니다. 저희 이제 애들 셋을 데리고 저 혼자 갔습니다. 집사람은 이제 하랑이와 병원에 있고, 이제 송구영신 예배 1시간 정도 남겨놓고 집사람한테 문자가 왔어요. 이제 마침 저는 저희 담임 목사님과 이제 대화를 나누고 있던 중에 문자가 딱 왔는데, 머리에 뇌가 마지막으로 뇌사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MRI를 찍어봐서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될지를 결정하겠다는 의사 말에 저를 했었는데, 송구영신 예배 1시간을 남겨놓고 집사람이 문자 오기를 자는데 막 깨우더래요. 그러면서 축하한다고, 새해 선물이라고, 머리, 뇌나 온몸에 한 군데도 멍 하나 든 데 없이 깨끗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목사님이 우셨어요. 제가 그거 얘기를 하면서 목사님이 우시면서 내가 이 일로 인해 사랑을 통해서 치유를 받았다, 그렇게 저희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도 그 당시 많이 침체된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일도 상황도 많다 보니까 아픔도 많았습니다. 근데 하랑이를 통해서 저희 교회가 치유를 받고 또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또 하나님을 떠났던 제 친구들과 많은 사람들이 하랑이 위해서 기도함으로 해서 다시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닙니다. 하랑이를 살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저에겐 있습니다. 저희 양쪽 부모님 다 아직 믿지 않으시고요. 구원받지 못하시고 교회는 조금 다니십니다. 저희도.
그리고 가족들도 믿지 않고요. 그 집사람과 저희는 둘 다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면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항상 기도를 해왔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저희 하랑이를 저희 장인어른께서 엄청 이뻐하셨거든요. 근데 작년 11월 말에 갑작스레 위암 말기 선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하랑이를 할아버지 자주 보여드리려고 할아버지 집에 갔다 사고가 난 거였습니다. 근데 그 사고로 인해서 저희 장인어른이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하나님께서 천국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저갈 것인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를 보여주셔서 한 번도 교회의 문턱을 들여다보지도 않으셨던 분이 임종하시기 전에 자식들, 한국에 있는 자식들과 미국에 있는 자식들 다 불러놓고 니네 예수님 믿고 천국 가라. 나는 좋은 데 간다. 약속해라. 그리고 아버지께서 구원, 장인어른께서 구원 받으시고 그렇게 천국에 가셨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정말 아이 하나를 통해서 아이를 정말 죽였다가 살렸다는 그렇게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방법이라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려고 그러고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목사님 정하셨던 것처럼 임파서블이라는 그런 말이 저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저도 어렸을 때 가서 영어를 이렇게 한다는 사람이 possible, impossible 그거를 I am possible이라 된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저도 미국 가서 또 써먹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근데 정말 제가 느낀 거는 우리 하랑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 일을 하셨고 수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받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은혜가 있고 이렇게 감사함으로써 할 때 또 마귀가 많이 또 틈을 탑니다. 저도 그래서 하랑이 일 나고 난 다음에도 계속 마귀와 전쟁을 많이 벌였고요. <laughs> 지금도 벌이는 중이고요. 하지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로 거듭나고 항상 무장할 때 무슨 일이 있어도 정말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 지금 이 사진, 첫 번째 사진, 잠깐만 사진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첫 번째 첫날 사진입니다. 얘 몸에 바늘이 이렇게 주사 꽂은 것만 20개가 넘어요. 다음 사진 부탁드립니다.
이게 바로 다음 날입니다. 호전되는 게 이렇게 틀려졌어요. 다음이요. 이게 4일째 됩니다. 다 뽑고 이제 의식이 돌아올 때고요. 다음에 이게 5일째. 5일째 벌써 깨서 밥을 먹었어요. 이게 퇴원 이틀 전입니다. 이게 그때 소방서에 있던 구조대원들이 너무 좋다고 이렇게 와서 감사하다고 오셨습니다. 이분들이. 네, 다음에. 그리고 소방서 담당에 계신 목사님. 이제 퇴원하고 저희 집에 와서 저희 사남매입니다. 지금 저희 아이가 윙크를 너무 잘해서 교회에서 트레이드 마크가 이제 윙크입니다. 통통하죠. 그리고 요거 마지막 설명드린 이 사진이 바로 나오기 며칠 전에, 2주 전에 찍은 건데, 그때 소방관 거기서 너무 보고 싶다고 하랑이 좀 데리고 오셨습니다 해서 갔더니, 그때 마지막 얘 병원에서 치료했던 의사 선생님도 오셨어요. 알고 봤더니 의사 선생님이 30년 의사생활 마지막 날 마지막 환자가 하랑이었답니다. 근데 또 더 저간 건 자기가 첫 번째 인턴 때 자기가 봤던 환자가 물에 빠졌던 아이였대요. 그래서 살렸는데 마지막도 물에 빠져서 저거 했던 환자였다고. 근데 하랑이가 안 살았으면 자기 하루라도 더 일해서 다른 사람 살려놓고 은퇴했다고 그런 농담도 했는데요. 이게 저분들이 다 또 소방가서 감사하게 다 믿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믿는 분들 옆에서 붙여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저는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 우리가 항상 주님께 의지하고 믿고 기도하고 하면 저희들에겐 진짜 임파서블이라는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도로 무장하시고 또 저희 월광교회와 저희 또 타코마 새생명교회가 이렇게 같이 서로 기도해주고 또 서로 염려해주고 서로 이제 주님 안에서 동행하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런 아름다운 관계가 앞으로 저희 천국 갈 때까지 또 계속 끝까지 유지됐으면 좋겠고요. 또 그리고 앞으로 계획하시는 많은 또 일들이 또 잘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